보수는 항상 이래서 문제예요. 국민이 뭘 원하는지를 몰라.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패배한 건 너희들 잘못했어. 심판한 거야. 뭘 잘못했는지는 이미 여당 야당 중진들이 다 얘기해 주잖아. 교만하게 자기 뜻대로 하고 여론 무시하고 공천권 행사도 대통령이 하려고 하고 권력을 사유화했단 말이야. 그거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꿇어 엎드리기를 원해. 참회하기를 원한다고요. 근데 그렇게 하질 않고 엄마가 자식한테 너 잘못했지? 하고 혼내켰더니 엄마 그럼 내가 민생 타운홀 미팅 해주면 이제 인정해주겠어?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몰라. 여전히 위에 있어. 교만하게 내가 뭘 해준다고. 뭘 해줍니까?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국민한테 다 급여받고 녹을 받으면서 국민께 국민의 뜻을 헤아리지 못한 거 참회하라니까. 뭘 해줘 해주기는 다 국민한테 받는 주제. 그게 교만이야. 뼛속까지 교만해요. 그런 행태로는 쇼질에 그칠 뿐이고 절대 내년 총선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겸허하게 잘못을 반성하고 꿇어 엎드려야 돼. 성경에도 나와 있죠. 제사보다 순종이 낫다고. 제사 드릴 생각하지 말고 순종할 생각을 해야 돼요.